안녕하세요, 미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투 부리또 공략으로 찾아왔습니다. RLcraft에서 가장 메인이 될 수 있는 라이칸 나이츠 몬스터 모드는요, RLcraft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주는 모드인데요. 이 모드 속에서 우리는 버프 음식도 활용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버프 음식 중에는요, 전투 부리또, 탐험가의 리조또, 피해 칠리콘 카르네 등등 그 밖에도 다양한 음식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은 이 전투 부리또는 무엇인지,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전투 부리또를 알아보고자 합니다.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할게요. 전투 부리또는요, RLcraft에서 가장 좋은 음식 버프라고 할 수 있는 만큼 굉장히 중요합니다. 전투에 특화된 버프를 종합적으로 주는 음식으로 RLcraft 모험 중 대부분의 상황에서 도움이 되는 음식인데요. 특히 최종 보스 및 로스트시티 뿐만 아니라 강력한 버프가 필요한 모든 경우에서 굉장한 활약을 할 수 있는 버프 음식입니다. 그럼 이 전투 부리또를 만드는 방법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전투 부리또는요, 익힌 카토가 고기, 익힌 마카 고기, 익힌 아리사우루스 고기, 익힌 보베코 고기, 익힌 아스피드 고기, 이렇게 5가지의 재료를 이용하여 이 전투 부리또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이 전투 부리또는요, 먹으면 힘, 저항, 흡수, 활기, 재생이 붙는 음식 버프라서요, 이 전투 부리또를 수급하는 것만으로도 전투에 굉장한 이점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아이템을 위한 재료를 수급하는 방법을 알아야겠죠? 다행인 점은요, 이 음식 재료로 활용되는 대부분의 몬스터들은요, 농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다가 미리 동물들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한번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스피드입니다. 아스피드는 독이 있는 몬스터로 비성공 몹이며 야수먹이 때문에 아스피드에 대해 공략 따로 올렸었던 몬스터인데요. 다시 한번 설명을 간단히 해드리자면 버섯으로 길들일 수 있고 흔히 늪지대와 짙은 참나무 등에서 볼 수 있습니다. 한번 버섯을 먹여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아스피드는요, 버섯으로 먹일 수가 있는데요. 하티파티클이 뜨고 바로 아기 아스피드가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지금 밑에 아스피드 아기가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다음은 마카입니다. 마카는요, 이제 비성공 몹으로 초원에서 흔히 발견되는 몬스터입니다. 이 마카는 밀로 번식을 시킬 수가 있고요. 한번 밀을 먹여볼게요. 이렇게 밀을 먹이게 되면은 하티파티클 뜨면서 아기 마카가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은 아리사우루스입니다. 아리사우루스도 초원에서 발견되는 몬스터 중 하나인데요. 마찬가지로 밀로 번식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티파티클이 뜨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먹이게 된다면은 아리사우루스 아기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농장을 만들 수가 있고요. 마지막 여기에 보베코라는 얼음 지형에서 나오는 몬스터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밀로 길들일 수 있기 때문에요. 밀을 먹이게 된다면 바로 이렇게 번식을 해서 아기 보베코가 나온 거를 확인할 수 있으시죠? 이런 식으로요. 버섯 그리고 밀만 수급할 수 있다면요, 이 동물들을 농장을 만들 수 있으니까요. 이 방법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대부분의 라이칸 나이츠 몬스터들은요, 음식을 이렇게 들고 있을 때 이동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캐릭터를 쫓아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먹이를 들고 거점까지 유인하는 것도 쉬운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더 쉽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로크입니다. 로크는 이러한 몬스터들을 운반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되는데요. 하나씩 옮겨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아스피드는요, 로크로 들 수가 있고요. 하지만 아스피드의 독안개 때문에 로크가 계속 HP가 닳으면서 비행에 방해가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독이 직접적으로 로크를 죽이지는 않으니까요. 추가적인 공격을 받지 않는 한 이렇게 로크로 집어서 농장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마카도 역시 로크로 집을 수가 있는데요. 한번 집어볼게요. 지금 아기가 가벼워가지고 아기가 먼저 들리는 모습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큰 마카도 로크로 옮길 수 있게 됩니다. 이 역시 아무런 특이사항 없이 바로 데리고 올 수 있으니까요. 로크로 쉽게 마카를 데려오셔도 됩니다. 아리사우루스는요, 로크로 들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아리사우루스 옮길 수 있는 몬스터가 따로 있으니까요. 그거 이따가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은 보베코입니다. 보베코도 역시 로크로 집을 수 있는 몬스터인데요. 역시 디버프나 다른 특이점이 없기 때문에 쉽게 거점으로 옮겨서 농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남은 거는 이 아리사우루스인데요. 아리사우루스는 다른 몬스터보다 크기도 크고 몸무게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로크로 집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이 쿼츠 오드라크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이 쿼츠 오드라크는요, 바다에서 생성이 되는 드래곤 종족 몬스터인데요.
이 쿼츠 오드라클은 로크의 완벽한 상위 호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쿼츠 오드라클의 능력은 로크와 마찬가지로 집을 수 있는 능력인데요. 로크보다 체력도 많고 그리고 더 무거운 아리사우루스도 옮길 수 있으니까요. 이 쿼츠 오드라클을 길들이시게 된다면 쉽게 아리사우루스도 옮길 수 있게 됩니다. 한번 집어볼게요. 이런 식으로요. 쿼츠 오드라클은 이 아리사우루스도 쉽게 들 수 있으니까요. 이 쿼츠 오드라클을 길들이시다면 굉장히 좋게 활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그럼 여기까지 초식동물 4마리의 이 몬스터들을 알아봤는데요. 마지막 한 가지 카토가가 남아있죠. 이 카토가는요, 지옥에서 볼 수 있는 공격을 하는 선공 몬스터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 카토가를 농장을 만들 때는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요. 농장을 만들기 위해 한번 지옥으로 떠나볼게요. 지옥으로 가기 위해서 방어구를 안전하게 입어주도록 하고 지옥으로 가겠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예전에 제가 아스피드를 길들이기 위해서 만들었던 농장인데요. 이곳에다가 카토가 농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토가가 있을 농장에다 지옥문을 설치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옮기게 되면은 카토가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이곳은 좁아서 제가 인위적으로 카토가를 스폰을 시켰는데요. 지금 현재로서 create 모드이기 때문에 저를 인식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 카토가를 overworld로 데려와야 하는데요. 이때 이 지옥문 위로 올라가게 되면요, 카토가가 저를 인식을 하고 이 지옥문으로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이렇게 쉽게 카토가를 데려올 수 있게 되는데요. 한번 다시 overworld로 가보도록 할게요. 다시 지옥으로 밀려서 들어가 버렸네요. 이렇게 원하는 카토가 농장에다가 이 카토가를 데려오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카토가를 옮기게 됐다면은 지옥문은 부셔주시고 농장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이 많이 있는데요. 이 카토가는요, 아무래도 선공 몹이기 때문에 가까이 가면 죽이기도 힘들고 그리고 아이템도 먹는 게 굉장히 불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차이점은요, 카토가는 먹이를 주는 것이 조금 다른데요. 무엇이냐면은 초식동물을 먹이를 줘서 카토가를 번식을 시켜야 합니다. 한번 카토가를 먹이를 한번 줘볼게요. 카토가를 주는 대표적인 방법은요, 로크를 이용해서 보베코나 마카를 먹이로 던져주는 겁니다. 마치 현실에서 뱀에게 먹이용 쥐를 주는 거랑 비슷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초식동물을 주게 되면 카토가가 하트 파티클이 뜨게 되면서 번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 하트 파티클이 뜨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아기 카토가도 나온 거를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지금 색깔이 다른, 아니 저기 조그만 카토가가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초식 동물을 먹이로 줘서 번식을 시켜야 하는데요. 초식 동물로는 소, 양보다는 이런 마카나 보베코처럼 체력이 어느 정도 있는 몬스터를 먹이로 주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카토가를 먹이를 줄 수가 있고요. 한번 내려가서 직접 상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런 서바이벌 모드로 카토가 우리에 들어가게 되면요, 이 몬스터가 캐릭터를 죽이기 위해서 굉장히 공격적으로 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요, 굉장히 공격을 하게 되고요. 제가 가시 인챈트가 있어서 이 카토가들이 죽는데요. 만약에 카토가를 굉장히 10마리, 20마리 이상 키워놓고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요, 죽인 고기를 죽기도 전에 카토가의 공격으로 밀려서 조종하기 굉장히 어려운 상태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번 아스피드 농장처럼요, 이런 hopper를 이용해서 몬스터를 죽였을 때 자연스럽게 이렇게 들어오게 하시면은 굉장히 카토가 농장을 만드는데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래서 이렇게 전투 브리또를 만드는 방법을 알아봤고요. 이렇게 몬스터를 관리하고 농장을 만드는 것만으로 전투 브리또를 수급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물론 다른 음식 버프 또는 다른 농장과 농사와는 다르게 굉장히 많은 재료 몬스터도 필요하고요. 특이사항이 많으니까요. 중후반에 RLcraft에 충분히 익숙해지시고 스펙이 높으시면은 그때 도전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전투 부리또에 대한 공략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유익한 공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미바!